안녕하세요. 오늘 또 여러분과 함께하는 보카엔딩 잉글리시의 이정현입니다. 자, 오늘 배울 건 별건 아니에요. 어제 배운 게, 저번 시간에 배운 게, 십 강에 배운 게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훨씬 더 중요해요. 그만큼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중요해요. 얼마나 중요하면 지금 오늘 배울 것이 별거 아니라고 말하겠어요. 그런데서 오늘 배울 것을 등한시하면 안 되고요. 영어는 모든 게 다 음, 톱니바퀴처럼 맞아야 할 수가 있어요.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겠어요? 독해예요. 독해. 독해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독해를 잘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바로 생각해 봤어요? 자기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렇게 물어본다라고 하는 것은 생각을 하라는 이야기예요. 생각해 봤어요? <laughs> 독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확신이에요. 확신. 자기 생각에 대한 확신이에요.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을 했던, 그 글을 어떻게 읽었던 거기에 대해서 확신을 해야 돼요. 확신이 되지 않으면 그 문제는 틀린 거예요. 많이 풀어보면 이제 알아요. 내가 이 문제를 맞았냐 틀렸냐를 이미 풀면서 알게 돼요. 나는 이 문제를 꼽았나 이런 것을 알게 되죠. 자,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간단한 거 몇 가지만 배워보도록 하겠어요. 자, 그럼 오늘 배울 것에 앞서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뭐라고 그랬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뭐가 된다고요? 그렇죠. 수식어구가 된다고 했어요. 수식어구. 수식어구는 두 가지 있다 했죠. 형용사 아니면 그렇죠. 부사. 근데 둘이 하는 역할은 결국 뭐라고 그랬어요? 범위 아니면 상태를 나타낸다고 그랬죠. 공간적인 범위가 됐든 시간적인 범위가 됐든 상태, 범위 아니면 상태를 나타낸다고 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 할 것을 배워보도록 하겠어요. 바로 주어가 될 수 있는 것은 이라고 나왔죠. 주어가 될 수 있는 것. 자, 주어가 되려면 노래에서 뭐 해야 됐죠? 먼저? 그렇죠. 명사해야 됐죠. 명사. 첫 번째는 명사. 일 번은 뭐예요? 명사. 명사만이 주어, 목적어, 보어가 될 수 있죠. 자, 명사를 대신하는 거 우리 뭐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바로 대명사. 명사를 대신하는 거. 대명사라고 했죠. 근데 명사 좀 길어. 한 단어가 아니야. 그래 뭐라고 그랬죠? 명사 구. 자, 잘 기억하세요. 명사 구. 그 다음에 문장이야. 한 문장이 명사 역할을 해. 바로 명사절. 구와 절의 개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구하고 절의 공통점은 바로 두 단어 이상이 명사구, 명사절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구와 절의 정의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구와 절이라는 게 뭐냐? 두 단어 이상이 하나의 품사 역할하는 것을 바로 구나 절이라고 말해요. 이때 품사는 명사, 형용사, 부사 이런 걸 품사라고 하는데요. 명사 역할하면 명사구, 명사절 이렇게 말하고, 형용사 역할하면 그렇죠. 형용사구, 형용사절. 마지막으로 부사 역할하면 쉽죠? 부사구 아니면 부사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주어가 되려고 해야 되니까 뭐 해야 된다? 명사, 대명사, 명사구, 명사절. 한마디로 영어에서 이 네 가지만이 주어가 될 수 있어요. 주어. 기억나시죠? 주어. 문장의 주인공. 주인공. 주인공에 대한 이야기를 전개하죠. 문장이라고 하는 것은 주인공에 대한 스토리예요. 자, 그러면 그 주인공, 주어 다음에 일반적으로 오는 것은 동사예요. 한마디로 주어 다음에 오는 것은 뭐다? 동사예요. 근데 주어와 동사 사이에는 항상 앞으로 여러분이 배울 때는 바로 이 수식어구가 들어있어요. 영어가 복잡해지는 것은 바로 이 수식어구, 거의 전치사 플러스 명사 때문이에요. 그럼 이 부분을 이해하면 이 알맹이는 엄청나게 쉽다라는 거예요. 자, 주어 다음에 일반적으로 오는 것은 뭐다? 동사다. 근데 그 사이에는 대부분 뭐가 들어있다? 수식어구가 들어있다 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명사, 동사, 접속사, 수식어구를 각각 도형으로 표시하시오. 명사가 나오면 네모 한 단어면, 근데 여러 단어면 어떻게 한다? 두 단어 이상이면 네모 괄호를 치면 돼요. 우리 소간지 플러스 명사, 소간지 플러스 명사 어떻게 했어요? 네모 괄호를 쳤었죠. 그래서 네모 괄호를 친 거예요. 왜? 단 두 단어라고 생각하기 쉽겠지만 소간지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명사까지 찾아서 묶으란 이야기인데, 명사는 뭐가 수식을 해요? 형용사. 형용사는 뭐가 수식을 해요? 부사. 한마디로 소간지 다음에 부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결국 종착점은 명사까지 이렇게 묶는다는 거. 이해가 되시나요? 소간지, 부사, 형용사, 명사는 한 묶음, 네모로 한 묶음. 명사 역할을 해야 돼요. 동사는 동그라미, 접속사는 세모, 수식어구는 그렇죠, 가로, 전치사 플러스 명사 기억나시죠? 가로로 묶었었죠. 자, 오늘 이 시간은 별 시간 아니라고 그랬어요. 간단하게 용어 정리만 하는 거예요. 자, 다섯 번째, 주어. 주어의 정의는 이라고 했죠. 주어의 정의는 뭐라고 그랬어요? 주인공이라고 했어요. 주인공. 또 어떻게 우리가 주인공인지 알아요? 순수한 명사. 자, 주어를 어떻게 찾냐면 문장이 시작되고 문장이 시작되고 맨 처음 등장한 순수한 명사.
이게, 이게 중요해요. 이게 순수한 명사. 어, 이 명사가 순수한지 불순한지 어떻게 알아요? 바로 전치사만 안 붙어 있으면 돼요. 명사 앞에 뭐만 없으면 된다? 전치사만 안 붙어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소간지가 있죠? 소간지 플러스 명사는 순수한 명사가 되는 거예요. 잘 보세요. 소간지 플러스 명사는 뭐가 된다? 순수한 명사가 된다. 대표적으로 the room 해봅시다. The room 하면 명사죠. 자, 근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지금 이 상태는 전치사가 안 붙었죠. 근데 앞에다 in이 붙어버렸어요. 자, 보세요. 소간지 플러스 명사는 그대로 명사죠. 그러면 그 앞에 전치사를 붙여버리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죠. 그럼 수식어구가 돼버려요. 이 핵심, 이걸 어제의 연장선상, 어, 연장성, 연장선상, 어, 어렵네요. 발음이. 연장선상, <laughs> 연장선상, 선상, 선상, 선생님. 자, <laughs> 연장선상이에요. 어제에 이어졌다는 말이죠. 자, 보세요. 소간지 플러스 명사는 순수한 명사니까 주어가 될 수가 있어요. 그죠? 주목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the room은 주어가 될 수 있어요. 목적어도 될 수 있고. 근데 이 앞에다 만약에 전치사를 이렇게 딱 붙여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뭐가 된다? 수식어가 된다. 한마디로 주목, 주어 목적어는 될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돼요, 이제. 바로 장소 부사구가 되는 거예요. 범위, 장소의 범위, 방에, 방에서. 이해가 되시나요? 이걸 이해하냐 못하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배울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전치사 플러스 명사예요. 자, 다시 한번 말할게요. 소간지 플러스 명사인데 그 앞에다 전치사를 붙였어요. 그러면 이제는 명사가 아니에요. 수식어구가 돼버린다고. 왜? 전치사가 다 잡아먹었어. 내 뱃속. 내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전치사가 다 잡아먹어버리는 순간 어떻게 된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돼버린다. 이해가 안 되면 계속 돌려서 다시 한번 봐보세요. 진짜 중요하니까. 뭔 말인지 알겠죠? 소간지 플러스 명사는 명사인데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수식어구죠. 한마디로 소간지 플러스 명사 앞에 전치사를 붙이면 어떻게 된다? 수식어구가 돼버린다. 근데 전치사 플러스 명사 앞에는 소간지를 붙일 수 없어요. 왜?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뭐가 돼요? 수식어구가 되죠, 이미. 근데 이 앞에다가 소간지를 붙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왜? 소간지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되니까? 명사가 나와야 되니까. 근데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명사가 아니니까. 이 메커니즘을 이해해야 돼요. 이걸 이해해야 돼요. 단순히 외우, 외우, 먼저 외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해할 수도 있고, 먼저 이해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외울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어째요? 둘 다 일어나야 돼요. 영어는 암기와 이해가 동시에 일어나야 돼요. 모든 과목이 마찬가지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말할게요. 주어의 정의는 뭐다? 주인공이 돼요. 주인공. 문, 주인공인데 어떻게 찾는다? 문장이 시작되고 맨 처음 등장한 순수한 명사. 바로 뭐다? 소관지 플러스 명사. 근데 그 앞에 전치사가 붙어버리면 순수한 명사가 아니에요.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there are many people 이 문장에서 주어를 어떻게 골랐어요? there는 유도부사니까 아니라 했죠? 그럼 동사. 자, many people. 소관지 플러스 명사는 아니지만 어째요? 전치사가 안 붙었죠? 그러니까 어째요? 명사예요. 이해가 되시죠? 무조건 소관지가 붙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복수명사일 경우 특히 안 붙을 수 있죠. 관사 같은 거 필요가 없으니까. 어쨌든 간에 전치사가 안 붙었으면 걔는 명사예요. 순수한 명사. 그래서 얘가 주인공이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문장은 주인공에 대한 이야기예요. 문장은 뭐에 대한 이야기다? 주인공에 대한 이야기다. 한마디로 주어에 대한 이야기. 주어에 대한 스토리. 자, 동사의 정의는, 동사의 정의는 바로 주어의 행위 설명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행위 설명. 왜? I like you. 자, 내가 어떤 행위를 해요? 좋아한다는 행위를 하죠. 주어의 행위를 설명해 주죠. 그게 바로 동사예요. 그 행위를 받는 대상이 바로 뭐예요? 행위를 받는 대상. 바로 목적어죠. 주어의 행위의 목적. 주어의 행위를 받는 대상. 바로 뭐가 된다? 목적어. 목적어의 정의는 뭐라고요? 주어의 행위를 받는 대상. 주어의 행위를 받는 대상. 이해가 되시나요? 그 다음에 마지막 보어의 정의는, 보어의 정의는 먼저 자, 보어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보어는 이해할 수 있는 만큼 이해하면 돼요. 다시 반복해 드려요. 보어의 정의는, 보어의 정의, 보어의 종류는 일단 주격 보어가 있고요. 목적격 보어가 있어요. 자, 주격 보어라고 하는 것은 주어의 위치에 있는 보어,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될 거예요. 목적격은 목적어의 위치에 있는 보어. 한마디로 주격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뭐예요? 주어와 격이 같다는 것이 되죠. 그래서 주어에 대해서 나타내는 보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주격 보어는 다시 두 가지가 있어요. 명사 아니면 형용사. 왜? 두 번째 노래 뭐였어요? 명사, 형용사. 보래요. 부사는 어떻게? 안 된대요. 뭐가 안 된대요? 보어가 안 된다라고 했죠. 명사, 형용사만이 보어.
자, 그럼 이제 이게 다 된 거예요. 명사는 주어의 정체. 왜 갑자기 주어의 정체? 주격 보어니까. 주어에 대해서만 나타내는 거니까 주격 보어라고요. 형용사는 주어의 상태, 주어가 맛이 간 상태인지 행복한 상태인지 나타내죠. 목적격 보어는 뭐겠어요? 역시 명사, 형용사 보어죠. 근데 목적격 보어는 주어하고 상관이 없어요. 뭐하고만 상관이 있어요? 목적어하고만 상관이 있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가 명사일 경우, 그렇죠. 목적어의 정체를 나타내요. 형용사일 때는 그렇죠. 목적어의 상태를 나타내요. 이해가 되시나요? 자, 무슨 말이냐? I am a student 라고 했어요. 나의 정체는 학생입니다. 같죠? 주어하고 보어가 같죠? 명사죠? 명사. 이해가 되죠? 명사. 자, I am happy. 내가 happy예요? 나는 행복하다가 되죠. 나의 상태는 나는 행복한 상태. 상태를 나타내죠. 행복한 상태이다. 이렇게 되죠. 하나씩 끊으면. 이해가 되죠? 주어가 행복은 아니죠. 주어의 상태가 행복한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주어의 상태를 나타낸다라는 거 보어. 자, 그 다음에 I made him a doctor 라고 했어요. 자, 나는 만들었어요. 자, 의사. 그러면 내가 의사인가요? 그가 의사인가요? 그렇죠. 나는 만들었어요. 그를 뭐로 만들었다? 의사로. 그의 정체는 뭐가 돼요? 의사가 되죠. 목적격 보어란 것을 알 수가 있죠. 이해가 되시나요? I made him happy. 이번에는 happy. 똑같이 주어, 동사, 목적어, 얘는 목적격 보어. 내가 행복한가요? 그가 행복한가요? 그렇죠. 나는 만들었어. 그를 행복하게 만들었죠. 행복하게 라고 해서 부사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왜? 그의 상태가 행복한 상태가 되었죠. 그가 행복하죠. 그를 행복하게 만들었죠. 목적어를 어떻게 만들었어요? 행복하게. 목적어에 대한 상태는 뭐가 나타낸다? 목적격 보어가 나타낸다. 명사, 형용사, 보어죠. 부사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happily가 안 된다라는 것은 덤이에요. 이해가 되나요? happily는 되지가 않아요. 보어 자리에. 왜? 명사, 형용사, 보어래요. 부사는 안 되니까요. 이해되죠? 자, 오늘 좀 길어졌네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반드시 복습. 그리고 오늘의 핵심은 역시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뭐가 된다? 수식어구, 범위 또는 상태. 그만큼 중요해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